우리 하윤이 눈곱 뗐네 엄마가. 응? 우리 하윤이 눈곱 뗐네 엄마가. 응? 하윤아, 하윤아, 어, 봐봐 엄마, 엄마 봐. 하윤아 엄마 봐봐. 여기 봐. 응? 어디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어? 어, 봐봐. 응? 아유, 못난이 하윤이가 이렇게 예뻐졌어요. 응? 세상에서 제일 못났던 우리 하윤이. 이 장난감 이거 물고 다니면서도 갖고 놀아요. <laughs> 얼마나 좋아하는지. 에이구, <laughs> 아이고 이뻐라. 또 애교 부리고 있네. 어? 어? 아이고 참. 애교쟁이, 애교쟁이 하윤이. 응? 아이고 우리 하윤이 이뻐라. 하윤아, 깨끔. 아유, 못난이 예뻐졌어요. 진짜 못생겼었거든요. 파란 눈이 아니라 눈이 하얘요. 눈동자가 왜 하얄까? 응? 눈동자가 아니라 눈이 왜 하얄까? 하윤아, 이거 갖고 끌고 다니면서 놀아. 다 뜯어먹었어 그냥. 이 색소가 들어가 있는데. 응? 응? 아, 갖고 놀아봐. <laughs> 흔들지 않아도 지가 알아서 잘 갖고 놀아. M, M, M. 과금도 갖고 노네. 응? 잘 갖고 노네. 이제 우렁찬도 줘야지 갖고 놀라고.
응? 고형식이도. <laughs> 고형식이도. 응? 고형식이도 갖고 놀아. 아, 얘네가 하도 지저분하게 놀아가지고 이 침대 커버를 벗겼어요. 이불만 깔아놔서. 아, 감당이 안 돼. 응? 블루야, 땡그라, 빨리 나와서 장난감 갖고 놀자. 응? 이거 봐라, 애기들 얼마나 재밌게 노는지 장난감 가지고. 응? 고영씨? 고영씨 빨리 나와. 얼른. 고영씨 나와. 고진? 고진도 갖고 놀아. 하윤이 하여튼 요거 욕심꾸러기. 우리 하윤이 욕심꾸러기예요. 고영씨 갖고 놀아. 고영씨. 고영씨. <laughs> 어? 침대 가발을 걷어놨어요. 하도 애들이 지저분하게 놀아서. 저기는 오줌을 싸가지고 이불 저렇게 더 떼어놨어요. 고영씨, 고영씨도 갖고 놀아. 고영씨 갖고 놀아. 고영씨, 아이, 참, 하윤이가 욕심이 많아. 응? 다른 애들 좀 갖고 놀라 그래. 하윤아, 하윤이는 욕심꾸러기. 예, 땡그리하고 블루는 아예 안 나와요. 이 장난감 흔드는 소리만 나면 더 안 나와. <laughs> 아이고, 누가 길고양이 아니랄까봐 우리 땡그리하고 블루 때문에 아주 미치겠어요 정말. 들어가서 침대 밑에 들어가면 안 나와요. 장난감 소리, 이거 장난감 이 딸랑딸랑 소리 더 안 나와요. <laughs> 아, 이제 고우진이 이제 고앙큼도 갖고 놀아요. 어? 아유, 아주 고우진도 갖고 놀아요. 고우진이, 우진아 이거 갖고 놀아. 어? 이거 갖고 놀아, 우진아. 어? 우진아 이거 갖고 놀아. 아, 고영씨. 우리 <laughs> 고하윤이가 제일 잘 갖고 놀아. 고하윤이가. 하윤아. 아이고, 우리 하윤이 잘 노네. <laughs> 욕심꾸러기. 어? 고앙금도 주고 고우진이도 주고 그래야지. 너 혼자 이거 다 뜯어놓고 이러면 어떻게 해요? 제일 좋아해 이 장난감을. <laughs> 누가 응? 애기들 아니랄까봐. 응? 덩치가 커도 얘네들 <laughs> 넷이 같이 모여있어. 에휴, 우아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고우진? 고영식? 제일 잘 갖고 놀아. 응? 광큼? <laughs> 우리 광큼이 실물이 되게 예뻐요. 고우진이랑 고영식이 너무 잘생겼어요. 애기들이 고앙큼이하고 고우진이 되게 작아요. 하윤이도 작은 편인데 얘네 굉장히 작아요. 엄마 이제.